안녕하세요. 푹 빠지는 드라마 이야기의 귀한 구슬 이귀옥입니다. 사람들은 자신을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면서 쉽게 불행해진다고 하네요. 현명한 사람은 다른 사람들과 비교해서 자신을 스스로 힘들게 하지 않겠죠. 최고의 작품은 바로 나니까요. 눈물의 여왕 십삼 회를 진행하겠습니다. 십이 회에서는 윤은성이 점점 악화되는 혜인이 상태를 이용해서 그 마음을 잡으려고 온갖 거짓말과 술수를 쓰지만 결국 안 되죠. 후반부에서는 홍만대 회장의 죽음으로 새로운 반전을 기대하게 했고요. 십삼 회는 퀸즈 일가가 집으로 돌아와서 모수리와 윤은성을 상대로 반격에 나서요. 혜인이는 새로운 치료 희망으로 한없는 행복감을 맛보기도 하지만 또 눈물을 흘릴 일들이 있죠. 십삼 회에서 명대사를 소개해 드릴게요. 혜인이가 독일에서 새롭게 개발한 고강도 초음파 수술을 받으면 그 결과도 성공적이라는 연락을 받게 되죠. 다음 날 현우와 혜인이는 데이트를 하다가 고등학교 때 혜인이는 잃어버리고 현우는 주었던 물건 엠피쓰리 얘기를 해요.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한 번 만났을 때를 회상하면서 얘기를 나누죠. 혜인이가 이렇게 잘생긴 애를 두고 떠나야 하다니 원통했다고 하니까 현우는 혜인이가 천년의 이상형이었다면서 대응을 해요. 그러면서 혜인이가 앞으로 라는 단어를 말하다가 울컥하죠. 우리의 앞으로가 생겼다면서요.
난 당신 천년의 이상형이기도 하고 운명이기도 하니까 <laughs> 앞으로 앞으로 란 말이 이렇게 좋은 건지 몰랐어. 아, 아 울컥하네.
미래가 어떨지는 모르지만 보통 우리는 아무렇지도 않게 사용하는 단어죠. 하지만 시한부라는 판정을 받은 환자일 경우에는 이 앞으로라는 단어가 희망을 뜻하지는 않는 거예요. 우리가 살면서 어느 것 하나도 소중하지 않은 게 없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 단어 하나로도 이렇게 감격스럽게 느껴질 수 있잖아요. 그저 스쳐 지나가는 그 어떤 것도 어느 누군가에게는 절절하게 갖고 싶은 귀한 것이 될 수 있으니까요.
그럼 십삼 회 중에 명장면을 볼까요? 현우 아버지와 현우 형이 감을 따면서 얘기를 나눠요. 현우 형은 이번에 현우가 퀸즈가에 그렇게 도움을 주고 힘을 썼는데 뭐가 없을까 하고 아버지에게 물어봐요. 아버지가 그러세요. 어디 가서 네 아버지 이름 물어보면 내 이름은 대지 말아달라고요. 코믹하면서도 큰 깨우침을 주는 장면이란 생각이 들었어요.
어떻게 될까요, 아버지?
아니, 뭐가 어떻게 돼야?
아니, 솔직히 그 집 망한 다음에 우리 현우가 이렇게 헌신적으로다가 뒷바라지를 다 해줬는데 잘 되고 나면은 뭐가 있지 않을까? 뭐 지분이라든지 아니면 우리 현우 나중에 이사 말고 뭐 사장 자리 하나 떡. 응?
아버지는 너한테 크게 바라는 건 없고 하나만 해줄 수 있겠냐?
아니, 뭐.
뭔데요? 어디 가서 누가 네 아버지냐 그러면은 내 이름만은 대지 말아주라.
현우 형은 우리 도움에 대한 대가를 바라는 마음인 거죠. 상대가 재벌이니까요. 하지만 현우 아버지는 그저 순수하게 도움이 필요한 상황에서 내가 가진 거를 나눈다는 마음인 거예요. 현우 아버지나 현우 어머니 부부가 똑같죠. 현우 어머니도 혜인이가 시한부라는 거를 알고 이혼을 취소했다는 얘기를 듣고는 현우를 때리면서 그랬죠. 내가 너를 그렇게 키웠냐고요. 올바른 부모의 표본이 되는 부모님들이에요. 십삼 회에서 갈등 부분을 생각해 볼게요. 혜인이가 수술해서 나을 수 있다는 희망을 안고 독일 병원에를 현우랑 같이 가죠. 하지만 수술 후에는 전에 모든 기억을 잃어버린다는 얘기를 진료실 앞에서 들어요. 예상대로 혜인이는 수술을 거부하면서 가버리지만 현우는 애원을 해요. 제발 살자고요.
나더러 선택을 하라고. 수술하면 기억 따위 다 잃어버릴 거고 안 하면 죽을 건데 뭐가 덜 나쁜지 어디 한번 선택해보라는 거냐고.
아니.
아니면 어쩌라고.
비겁해.
됐어, 그냥
난 또 뒤돌아 너에게 등을 져.
며칠 좋은 꿈 꿨다 칠게.
지금도
이거 나, 이거 놓으라고.
나는 뭘 너에게 해주면 될까?
선택하지 마. 생각도 하지 마.
게 너에게만을 향해 가는데 저 앞에 네가 있는 걸 아는데.
그냥 내 말 들어. 너는 살아. 사는 거야. 제발 살자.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실 것 같아요? 저는 수술받는 걸 선택할 것 같아요. 당연히 기억을 잃게 된다면 수술 후에 당분간은 허공에 붕 뜬 것 같은 시간들이겠죠. 하지만 기억을 잃는다고 해도 기본적인 나는 남아있을 거잖아요. 그러면 살아서 새롭게 포맷된 나를 여러 사람들의 얘기를 들으면서 되새겨보기도 하고 또 새로운 앞으로의 나를 만들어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냥 죽어버리는 것보다는요. 너무 젊잖아요. 살기를 바라는 사랑하는 사람들도 많고요. 십삼 회에서 갈등 부분을 하나 더 생각해 볼게요. 홍만대 회장의 죽음으로 퀸즈가 식구들이 다시 뺏겼던 집으로 돌아가게 되죠. 그동안 신세졌던 현우네 용두리 집을 떠나면서 감사 인사를 해요. 그러면서 용두리에 사놨던 빌딩을 현우 아버지에게 선물하죠. 이번엔 현우네 식구들이 모여 앉았어요. 아들, 딸 두 자식이 부모님 앞에서 저도요, 저도요 하면서 떨어지는 콩고물 좀 받으려고 애쓰긴 하는데 한번 들어보세요.
이럴 때 보라고 계약서라는 것이 있는 거더라. 에, 임차인이 월세를 두 번 이상 연체할 시 계약 해지를 통보할 수 있다. 너도 벌려.
아, 그래서 뭐 나 진짜 나가라고?
아니지. 밀린 월세 완납하라 이 말이지. 앞으로는 매달 십 일 늦지 말고.
아빠, 나는, 응? 나는.
어, 일 층 시세는 백이니까 그 정도 맞출 수 있으면 들어오고.
아, 그건 지금 자리보다 비싸잖아요.
아, 자리 자체가 더 좋으니까. 암튼 우리는 이 건물을 기점으로다가 너네와 팽팽한 긴장감을 형성하며 살 수 있게 되지 않을까 기대가 크다.
아, 왜 아버지 무슨 부모 자식 간에 왜 긴장감이 필요해요?
난 필요야. 그동안 니네들한테 묘하게 어, 하극상의 기운을 느낄 때도 많았고 이 건물을 니네들의 충성심을 볼 수 있는 매개로 삼겠다. 그 이야기지.
아닌데. 나는 그냥 진짜 월세를 받고 싶은 건데.
아, 그랬어, 봉해? 아이고, 말을 하지. 앞으로 혈연관계에 얽매이지 않고 철저히 월세에 의해 움직이는 공간이야.
병신들이야.
자식들이 기대지 않게 하고 부모님들은 노후를 떳떳하게 보낼 수 있는 방법으로 그 건물을 활용하려는 계획을 발표하는 거죠. 현우 부모님들은 올바른 부모의 본이라고 했잖아요, 제가. 정말 현명한 부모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현우 부모님이요. 따뜻함이 필요할 땐 한없이 감싸 안아 주면서도 냉정해야 할 땐 이렇게 확실히 선을 긋죠. 십삼 회는 어떠셨나요? 점점 눈물의 여왕이 후반부로 들어서고 있어요. 십삼 회에서는 혜인이가 다시 살게 될 삶에 대해서 한없이 행복해하다가 또다시 나락으로 떨어지게 되는 내용이 컸다면요. 십사 회는 절대 수술을 안 하려는 혜인이가 수술을 선택하는 일들이 펼쳐지고요. 그 과정들이 눈물나게 하네요. 십사 회를 기다려주세요, 여러분. 한 시간을 하루처럼 지금까지 이귀옥이었습니다.